억울함 없는 강서를 위해 구상찬이 약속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발산동을 가서 발산동의 야심찬 구상찬 후보의 공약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발산동에는 이번에 가장 큰 선물이 들어갈 겁니다. 발산동 도서관 부지에 가칭 서서울 문화플라자가 들어옵니다. 이것이 단순한 문화플라자가 아니고요. 초대형 수영장이 포함된, 그리고 어린이 영어 도서관이 포함된 아주 큰 문화플라자가 서울의 명소가 될 겁니다. 이 발산동 서서울 문화플라자는 이미 예산이 확정이 되어 있고 지금 곧 조감도가 나올 예정입니다. 시립도서관을 지으려고 그러다가 여러 가지 사유로 짓지 못해서 방치되어 있던 도서관 부지가 오세훈 서울시장이 다시 시장이 되고 윤석열 정부가 들어옴으로써 많은 예산을 투여해서 여기 강서에서 혹은 이 서울에서 가장 큰 대형 수영장과 그리고 어린이 영어 도서관, 맘카페 뭐 이런 것이 들어올 수 있는 예산이 1,000억 이상 들어가는 그런 큰 문화플라자가 들어옵니다. 가칭 서서울 문화플라자인데요. 여기는 대형 키즈 카페도 포함돼서 많은 발산동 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문화시설이 들어옵니다. 원래 제 생각은 여기다가 빙상장을 지으려고 그랬습니다. 아이스링크가 포함된 빙상장을 지으려고 그랬는데 우리 오세훈 시장이 예산이 수영장보다 2배가 더 드니 선배님 이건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수영장으로 바꾸자 그래서 제가 절대 안 된다. 빙상장으로 만들자. 그래서 계속 우겨서 빙상장으로 가려고 했는데 수명산 파크에 있는 어머니들과의 대화에서 많은 어머니들이 빙상장은 필요 없다. 수영장을 만들어 달라. 그래서 제가 여론조사를 해봤습니다. 근데 거의 80%가 수영장을 원해서 오히려 제가 생각했던 것을 꺾고 오세훈 시장이 생각했던 대로 대형 수영장이 포함된 문화플라자를 만들기로 이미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이제 그 도서관 부지 왜 이름을 그러면 서서울 플라자라고 그러고 수영장이라고 그러지 않냐? 이 도서관 부지를 타 용도로 바꾸려면 또 4, 5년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름은 조금 생소하더라도 도서관 부지에 여기 도서관만 들어가면 괜찮거든요. 그래서 어린이 영어 도서관을 하나 넣고 대신 여기서 서서울 문화플라자라는 가칭을 써서 여기 대형 수영장과 그리고 어린이 영어 전문 도서관 그리고 마음카페, 노인 전용 체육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지어서 우리 발산동 도서관 부지에 서서울 문화플라자를 앞으로 4년 내지 5년 내에 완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약속드리고요. 이거는 저 구상찬이 아니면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수명산 파크 장기 임대 아파트가 요즘 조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게 30년, 20년인가요?
20년.
20년 주기로 빌려주는 건데 이제 그게 만기가 앞으로 2, 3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기 많은 장기 임대 아파트 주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어서 여기 주민들 대표와 제가 많은 시간을 갖고 토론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임대인들에게 입주권을 주는 등 많은 혜택이 있도록 서울시와 협의 중입니다. 그래서 수명산 파크의 장대 임대 아파트 주거 안정화를 제가 책임지고 건설하도록 또 안정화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어르신 원스톱 건강센터도 같이 건립해서 이것도 지금 예산이 확보되어 있는 거죠? 아니면 뭐
네, 예산이 확보 그 데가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어르신 장수센터입니다.
설계만 아직 안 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장수센터인데 우리가 이제 원스톱 건강센터로 개명을 하려고 그러고 예산이 이미 확보가 돼가 있는데 아직 추진이 안 되고 있는 것은 지금 현재 그 건물을 지금 용도를 다른 건물로 쓰고 있어서 그 변경해서 그렇게 곧 추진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변경을 해야죠. 알겠습니다.
발산동 도서관 부지는 10년 동안 오세훈 서울시장 제18대 때 구상찬 국회의원께서 오세훈 서울시장하고 이미 약속을 했어요. 진행되고 있다가 오세훈 서울시장이 중간에 사직을 하는 바람에 모 민주당 후보가 와가지고 10년 동안 시장하면서 이걸 그대로 방치하고 지금 있은 건데, 이번에 구상찬 후보가 출마와 상관없이 이미 1년 전부터 이것을 오세훈 서울시장과 협의하에 가칭 서서울 프라자라고 해서 약 1,000억 원이 넘는 예산이 투입되는 거 해서 지금까지 완료된 거는 2024년 2월 28일까지 정부 투자심사까지 이미 다 끝난 상태고, 2024년 12월에 국제공모전이 들어갑니다. 이걸 멋있게 짓기 위해서 국제공모전 들어가면 내년에는 설계가 들어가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뽑아주신다면 구상찬 후보의 임기가 끝나기 전에는 이미 반 이상이 서서울 프라자의 그 완공 단계에 들어간다 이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 후보님, 우리 그 구의원님들 다 있는데 표를 줘야 우리가 이거 야심차게 진행할 거 아닙니까? 근데 발산동은 너무 우리 쪽에 표가 안 나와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발산동 주민 여러분들께서 발산동 발전을 위해서 임대아파트, 어르신 원스톱 건강센터도 중요하지만 가장 큰 것은 도서관 부지에 서서울 문화플라자를 건설하는 겁니다. 이번에 도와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실망하지 않도록 서울에서 가장 멋진 문화센터를 만들어내겠습니다. 대형 수영장과 어린이 전문 영어 도서관, 그리고 맘카페 등이 포함된 아주 좋은 그리고 우리 서울의 명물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문화센터를 건립하도록 제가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명산 장기 임대 아파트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만약에 이 서서울 프라자가 새로 서고 수명산 장기 임대 아파트가 해결된다면 여기에 사시는 동안에 이 좋은 시설을 우리가 만끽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 이번에 표 좀 제발 좀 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박항용 부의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맞습니다.
표 좀 달라고 좀 이야기해 보세요. 좀 앞에 저 카메라 대놓고.
예, 표는 당연히 주셔야 되고 발산동하고 화곡동의 그 주민들이 성원인 맨발학교 그 산에 수명산에 보면은 그 대우아파트에서 그까지 일반적인 강서구에 할 수 있는 것은 시설이나 뭐는 다 했습니다. 근데 지금 하나 좀 아쉬움이 있다면은 사유지가 걸려 있어서 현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유지를 우리 구상찬 의원님께서 나중에 당선되시면 꼭 그 사유지를 갖다가 국공립으로 할 수 있게끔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도와주시면 임대주택이나 혹은 발산동의 도서관, 또 어르신 원스톱 센터 이 모든 것을 차질 없이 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그 강서구 전체 우리 그 미개발 상태에 있는 주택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깜짝 그 공약이 하나 발표되겠습니다. 불합리한 일종 주거지역 문제 해결을 위한 종상향을 즉시 추진하겠다. 이거는 화곡동뿐 아니라 등촌동에도 마찬가지고 방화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우리 국민의힘 후보가 세 사람이 똘똘 뭉쳐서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이거는 즉시 1년 안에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구상찬과 함께 우리 강서구 발전을 위해서 직진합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